장난감 만 원입니다. 와, 다 합치면 얼마예요? 뭐? 이거를 아주 찢어 발길 거예요.
양보할 수 없습니다.
아, 근데 방법이 있죠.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오늘 만나볼 용의자, 고양이에게 쓰는 돈이 한 달에 무려 320만 원.
어디에 있으면 이렇게 다 쓸 수 있죠?
아주 흉악한 사람을 우리가 잘 데려왔어요. 오늘은 이분들이 갱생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커미션 10% 먹나요, 그러면?
무슨 짓이죠? 도대체 뭘 어디 뭘 사길래 320만 원을 쓰는지 일단 빨리 만나보고 싶어요. 자, 탕진이요! Come on! Come on! Get down.
아, 네.
Get down!
아, 풀어야 되나요?
아니요, 바닥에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이분 약간 익숙. 반갑습니다. 일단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목포에서 개인 카페를 운영 중인 김민선이라고 합니다.
320만 원을 매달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원래 대부분 얼마 정도가 평균이죠?
한 마리가 먹고 싸고 하는데 15만 원 정도.
저희 애들한테 쓰는 돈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네, 소비를 <laughs> 줄여서
잘못 오신 것 같아요. 오늘 출연하신 목적이 있다고.
네, 집이 없는 집사입니다.
집이 없으면 어디서 그럼
저희 가게에서 지내고 있어요.
카페에서.
네, 카페에서.
공간이 어디서 주무시는 거예요?
벙커 침대를 이제 커튼으로 가려놓고
근데 매달 320만 원을 쓰고 계신다고.
가만 안 놔둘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먼저 식비입니다. 46만 원. 근데 7마리가 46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대포 사료라고 하는 걸 주로 삽니다.
아,
잘하고 계시. 훨씬 저렴해지잖아요.
네, 너무 최저가는 아니고
어떤 사료 주고 계세요?
피타 플랜 습식
사료 다 이렇게 검증된 가격대도 좀 딱 적당한.
용키도 피해갔어.
접니다.
일단 제가 듣기로는 5가지 사료를 돌려서 먹인.
<laughs> 7마리가 취향이 다
네. 아니 그러면은 우리 가족이 4명인데 4명 취향 다르다고 차를 4대 사야 돼요?
자, 고양이는 그래야 합니다. 아, 세나개 쪽에.
니들 뭐야? 본인은 혹시 식단이 어떻게 되십니까?
전
뭐? 미용! 80만 원! 미용 이거! 누구를 위한 행복인가? 고양이를 위한 행복인가?
고양이를 위한 행복이죠.
거짓말!
<laughs> 말입니다.
내가 죽어도.
그럼 80만 원을 도대체 어디다가 다 쓰고 계신 거예요?
샴푸도 이제 저희는 그냥 5,000원 이게 아니고 약용 샴푸.
아, 약용 샴푸.
네. 제 샴푸의 3분의 1 정도 되는 게 한 18,000원 정도?
유명한 명언이 있어요. 잔펀치에 녹아내린다고.
아, 네.
이런 잽잽잽잽 날리다가 지금 이게 빌딩 하나 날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아, 지불을 할 수 있었는데 날린 거네요.
그 정도까지는 이제 또 아닌데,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그리고 이제 드라이룸 한 75.
드라이룸을 아이들이 다 잘 쓰나요?
싫어하는 친구도 있어요.
고양이는 아프지 않으면 사실은 목욕을 정기적으로 할 이유는 없어요.
곰팡이성 피부염.
곰팡이 피부병이 지금도 남아있나요?
지금은 다행히 많이 좋아져서.
이미 한번 완치가 다 돼 있다 라고 하면 그걸 계속 꾸준하게 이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드라이룸 뭐 그러면 이제 없어도 되죠?
드라이룸? 드라이룸? 당근마켓 당근마켓 요새 핫하잖아.
그쪽 이용하세요.
아직 할부도 안 끝났어요.
아,
몇 개월이죠?
그게 24개월까지 되더라고요.
그만! 할부가 끝나시면 네. 끝나고 나서 좀 극미 중고로 올리셔가지고 팔면은 지금 얼마 정도가 세이브 될까요?
네네. 네.
30만 원 정도 세이브 되지 않을까.
그럼, 네.
그리고 조금 사진 잘 찍고 하면은 40만 원 정도. 분위기가 많이 바뀔 거예요.
네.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아, 네.
장난감 200만 원이에요.
와,
작게 작게 쓰는 게 한 달에 한 30만 원에서 40만 원 정도.
카샤카샤를 300개씩 사시는 건 아니죠?
나머지 200은 어디다가 다 쓰는 거예요?
이제 큰 걸 하나 빡!
큰 거 한 장?
좋아요. 제작진이 일단 준비를 했다고 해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 사진을 저희 제작진이 입수를 했습니다.
야, 어마어마하다.
예, 이 큰 거. 이제 설명을 잠깐 해주시겠어?
브릿지를 네, 커스텀으로.
네.
인테리어에 투자하는 개념으로.
네네.
솔직히 말하면 카페는 인테리어가 중요해요.
그럼 우리 어디서 줄여?
일단 이게 얼마짜리 커스텀이에요?
이게 아마 120만 원. 네.
이거 우리 집 근처 샤시집에서 맞추면은 20이면은 똑같이 아저씨가 만들어줘요.
자작나무.
자작나무요? 네. 저 베개 편백나무인데 좀 드릴까요? 이건 뭐죠?
이것도 캣타워인데요.
네.
그 57만 원. 여기 커튼 뒤에가 제 벙커친데 16만 원.
아, 여기에요?
네.
선생님, 어때요? 지금 발견했어요? 뭘 절감할 수 있을지?
이 중에 오른쪽 거를 저한테 파세요.
이거!
연락처 좀 주세요, 저도.
죄송한데 아직 판단 말씀을 안 하셨는데.
구입을 하실 때 시간 텀을 주시는 게 좋아요.
네.
5월 5일, 네.
네.
묘린이 날 요렇게 해가지고 막 50% 할인 막 때리거든요.
와, 너무 귀엽다.
그래서
묘린이날.
요링이날
시기를 딱 보시고 그 날짜에 맞춰서 하나씩 계획적으로.
그래.
사실 고해성사를 제가 캣타워가 저게 3개가 아니고 5개.
뭐? 5개요?
네.
다 합치면 얼마예요?
500만 원.
아, 진짜.
보증금 나왔어.
이게 보증금이야.
500만 원.
이분은 이제 알았다. 새는 돈을 막아야 돼요. 엄청 새는구나. 거의 수도꼭지 수준인데 계속 새네.
<laughs>
따라요. 잔펀치에 녹아내린다.
자본지 노가를 <laughs> 작은 얼굴.
작은 할부가 개털.
자, 다음 병원비 24만 원.
예방 접종 비용입니다.
그거에서 크게 세이브가 가야겠네요.
네, 여기서 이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프로인지 한번 드러나 봐요, 한번.
네, 제 병원에서 뭐 요거는 시원하게. 야, 여기서 뭐 세이브 그냥 딱
24만 원을 또 이렇게 절약을.
24만 원 플러스 알파. 근데 고양이들이 아픈 일들이 항상 있잖아요.
네.
펫보험이 요새는 또 잘 나와 있으니까 이런 걸로 해서 미리 risk hedging을 해놓는 게 나중에 아팠을 때 아이들 도움이 되죠.
그 전에 이제 아팠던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도 혹시 보험이
아픈 거를 아이들이 직접 말하질 않아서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테이프 다 빼봐. 김민선 용의자가 오늘 뭐 반성의 기미도 보이고 일단 집으로 보내드릴까요? 이 정도면 됐습니까?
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박 형사! 용의자분 모시고 집으로 이제 귀가시켜드려.
아, 네.
혐의 풀렸으니까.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한 건 했네. 그동안에 그냥 호구라면 오늘은 호호구. 슈퍼 호호구.
아무거나 막 먹었어요.
네.
방부제, 식욕 억제, 은행을, 라텍스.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진짜는 지금부터예요. 무려 100만 원입니다.
복막염, 합병증, 폐렴, 천식까지.
저 본 적도 없어요. 1,000만 원짜리 영수증을.
만 원 중에 만 원 보상받을 수 있으셨습니다.
자세하게 모르잖아, 솔직히.
냄새를 맡고 있는 걸 봤었을 때
어?
저 경고받은 건가요?
예.